구포이음 뉴스 20회. 안녕하세요. 구포이음 뉴스 신마담입니다. 벌써 올해의 반이 지나간 7월인데요. 긴 장마를 보내고 뜨거운 한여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구포국수 레시피 개발 소식입니다. 우리 구의 명물인 구포국수가 현대적 감각에 맞는 레시피로 재탄생했어요. 지난달 23일 부산과학기술대학 한식 조리실습실에서 새로운 조리법으로 만들어진 구포국수 시식회가 열렸어요. 구포국수 레시피 개발은 지난 4월부터 부산과학기술대학 강갑석 교수가 맡아서 김정숙 항토음식 연구와 함께 진행해왔는데요. 전통적 재료를 바탕으로 다양한 식재료를 활용해서 맛과 건강을 살린 구포국수와 비빔 양념장을 개발하게 되었어요. 구포국수 레시피 개발은 구포이음 사업의 핵심인 밀당 프로젝트의 하나인데요. 새롭게 탄생한 구포국수는 구포국수 체험관 1층 식당에서 9월부터 시판될 예정입니다. 또한 주리맨과 스토리랩 수작이 진행해온 구포국수 전통음식 브랜드화 스토리텔링 연구 용역이 7월 초 마무리되어 향후 구포국수 브랜드화에 활용됩니다. 다음은 저희 센터 이전 소식입니다. 저희 구포이음 현장지원센터가 지난달 25일 KTX 구포역 앞 GS25 건물 4층으로 이사를 했습니다. 예정대로 하면 구포이음 사업의 거점 공간인 청년센터의 리모델링이 끝나고 3층에 입주를 했어야 하는데요. 설계 용역이 늦어지면서 공사기간이 늘어나서 부득이 이사를 하게 되었어요. 내부 정리를 깔끔하게 모두 마치고 업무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저희 센터는 월요일부터 금요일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열려 있습니다. 여러분의 방문을 언제나 환영합니다. 마지막으로 주 구포유가 마을 기업에 선정되었다는 소식입니다. 구포 역세권 상인 27명이 출자해서 자본금 1억 2,500만 원으로 설립한 주식회사 구포유가 지난달 7월 3일에 행정안전부로부터 신유형 마을기업 인증을 받았습니다. 주구포유는 지속가능한 도시재생에 대한 고민 속에서 상인들이 중심이 되어 만든 기업으로 지역의 자산을 활용한 사업으로 부가가치를 창출하고 그 수익의 일부를 구포 지역의 발전에 환원하게 됩니다. 전명호 대표이사는 주주들이 힘을 모아 구포역 광장의 카페 운영과 구포국수 체험관 운영을 위한 준비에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구포의 역사 문화 자산을 활용한 지역 컨텐츠 개발을 통해 지역 재생을 꿈꾸는 구포이음 도시재생 사업에 여러분의 큰 관심과 응원을 바랍니다. 지금까지 소통하고 연결하고 지원하는 구포이음 도시재생 현장지원센터 신마담이었습니다. 21회에서 다시 만나요.